아르헨티나는 한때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였어요. 하지만 여러 경제 정책과 외부 요인이 겹치면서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빠르게 알아볼게요. 첫째, 지나친 외채 의존과 반복된 재정 적자가 큰 문제였어요. 정부가 경제를 유지하기 위해 외국에서 빌린 돈이 많았고 결국 채무 위기로 이어졌습니다. 둘째, 정치적 불안정과 잦은 군사 쿠데타가 투자 환경을 악화시켰어요. 정권마다 갑작스럽게 바뀌면서 기업과 외국 자본이 떠났습니다. 셋째, 수출 산업 편중도 문제였어요. 아르헨티나는 농산물과 원자재에 크게 의존했지만 국제 가격 변동에 취약했기 때문에 경제가 외부 충격에 쉽게 흔들렸습니다. 넷째, 포퓰리즘 정책. 페론 정부는 노동자 임금 인상과 복지 확대 정책을 대규모로 시행했고 이 정책들은 단기적으로 국민의 지지를 얻는 데는 성공했어요. 하지만 정부 지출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재정 적자가 빠르게 증가했고 시장 경쟁력이 약해지고 외국 자본이 빠져나갔습니다. 그 결과 국가가 돈을 계속 찍어내는 극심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죠. 결과적으로 외채, 정치 불안정, 산업 구조 문제 등이 겹치면서 아르헨티나는 한때 부유한 나라에서 경제 위기를 겪게 되었어요.